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요즘 학회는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행사들이 취소가 되었는데 대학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해요.
네. 아, 예. 네. 뭐, 이제 자녀들 이렇게 온라인 교육하는 거 옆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대학도 아주 이번 학기 그 없던 그런 경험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음, 뭐 물- 물론 이제 그 전부터 혁신교수법이라고 해서 온라인 수업들 개발을 이제 차근히 해왔었기 때문에 어, 삼육대학교는 비교적 그래도 준비가 좀 돼 있는 편이긴 했는데요.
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수업 전체를 다 온라인으로 올리거나 아니면 화상으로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좀 저희들이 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부담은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현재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수업을 찍어서 어, 이렇게 이클래스라는 어떤 시스템에 올려놓으면 학생들이 그 기간 안에 듣는 방식을 취할 때도 있고요.
네, 네,
때로는 이렇게 좀 화상을 통해서 생방송으로 학생들 이렇게 만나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음, 학생들이 이게 뭐랄까 어떤 그 온라인 수업만도 장점도 있습니다만은 좀 아쉬운 점들이 아무래도 많죠.
음, 네,
학생들 얼굴 직접 못 보니까 그런 점들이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여하튼 대학이 이 새로운 어떤 변화에 또 굉장히 빨리 적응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어, 좀 뭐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대학원생들로부터 들은 이야기는 교수님이 화상으로 수업도 하시고 또 발표도 하시고 이런 다양한 수업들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아, 예. 음, 네.
이렇게 그런 수업들을 하시면서 어떤 애로사항이나 또 에피소드 같은 것들은 없었는지 궁금한데요.
음, 네.
네.
아, 많죠.
네.
<laughs> 이게 뭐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습니다만은 그 저희 학교는 이제 좀 선제적으로 대응하면서 줌이라는 서비스를 어, 교수님들에게 이제 유료로 이렇게 가입을 시켜 주셔가지고 어, 이제 수업을 줌으로 이렇게 할 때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 줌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서 여러 가지로 편하게 좀 수업에 뭐 오프라인 수업 같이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깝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발표자가 자기 발표 화면을 공- 전체에 공유하면서 발표도 할 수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또 본인이 원하면 화면을 잠깐 네, 끌 수도 있고 소리도 끌 수도 있고 또 이 전체가 모인 다음에 소그룹으로 나눠서 또 회의실로 다 들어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그래서 뭐 다섯 개면 다섯 개의 소그룹으로 나눠서 자기들끼리 토론할 때 제가 또 이렇게 중간중간 들어가 볼 수도 있고요. 음, 그러면서 토의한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또 나오게 해가지고 또 전체 하기도 하고, 그래서 강의하거나 토의하거나 또 발표하는데 아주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런 와중에 아주 재밌는 일들이 많죠.
아,
예를 들어서 이제 기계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걸 잘 모르시니까 어, 접속할 때 좀 어려움이 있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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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집에서 편하게 있다가 갑자기 시간 돼가지고 뭐 불이 나게 오셨는데 뭐 이제 어, 이게 좀 얼굴 보여주기가 민망해서 꺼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laughs> 계시고, 또 이제 조금 젊은 학생들은 아, 아주 풀 메이크업을 해가지고 어, 이제 좀 잘 보기 싶은 마음에 그렇게 할 때도 있고요.
네. 네. 음.
또 이제 이게 어, 스마트폰으로도 접속할 수 있고 컴퓨터로도 접속할 수 있는데 웹캠이 달려 있으면 어, 이게 스마트폰으로 접속하다가 이게 전화가 오면 아, 이게, 이게 교수나 발표자가 막 얘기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소리가 나오면은 이게 다 들리거든요.
네. 아.
근데 이제 그거 전화가 울리면 이제 그게 다 또 들리게 <laughs> 해서 웃지 못할 일들도 있고, 또 이제 인터넷이 잠깐 끊겨가지고 막 또 이렇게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할 때도 있고요.
네. 네. 음. 네.
어, 여러 가지 어, 재미있는 일들이 있는데 그래도 조금 이렇게 조금 뭐랄까 어, 이런 앞으로 이런 일들이 또 언제 생길지 모르니까 그런 걸 대비한다는 차원에서는 모두가 좀 아주 이렇게 온라인 수업에 훈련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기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아, 교수님이 아주 새로운 방법으로 새로운 시도를 하셔서 학생들에게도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교수님 말씀처럼 이런 일들이 잦아질 거라는 예상은 되는데, 그럼 이런 아, 기구 또 이런 기능들을 가진 에스엔에스 도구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비대면 사회에서 이걸 효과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이번에 저희 교회도 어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교회에서 모이지 못할 때, 예, 저희 교회는 이제 어떤 영상 장비가 아주 잘 갖춰져 있는 교회는 아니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카톡 서비스에서 하는 그런 뭐 페이스타임이라든지 또는 그 밴드도 또 실시간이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 밴드와 카톡 두 개를 이제 이렇게 에, 해가지고 실시간 예배 중계도 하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이게 어, 유료 서비스가 아니다 보니까 많이 끊기긴 하더라고요.
아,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교회도 그런 영상 장비를 좀 갖춰야 되나 그런 고민을 좀 같이 했었는데, 음, 이 감염증이 이제 앞으로 더 빈번해질 거란 예상도 많고, 그래서 이제 이런 일들이 잦아질 때를 대비해서 교회에서 영상을 또 활용해서 그 혹시 교회에 모이지 못하더라도 어, 예배와 교회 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대비책들을 어, 잘 준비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음, 음, 음,
아마 이미 연합회와 합회 차원에서 많은 연구를 하고 계시고 어, 이제 계획을 세우고 계실 거라고 이제 알고는 있는데, 이제 우리 성도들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겠구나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좀 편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몇 주 교회 안 가고 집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조금 느슨해지는 게 있더라고요.
네. 음.
느슨해지고 그냥 편하게 예배 드리고 이런 게 습성화되다 보니까 이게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적응이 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교회 조금 뭐 힘들면 안 갈까 뭐 이런 생각이 자꾸 인간인지라 이렇게 <laughs> 유혹이 올라올 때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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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좀 너무 길어지면 이게 좀 문제가 또 심각해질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줌으로 수업을 해보고 또 온라인으로 수업을 올려보는데 편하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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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또 참 재밌는 사실은 학생들이 지금 학교에 오고 싶은 것 같은데 실은 저희 총학생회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팔십이 퍼센트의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온라인으로 수업을 했으면 좋겠다고 했대요.
아, 그렇군요.
예, 귀찮은 거예요. <laughs> 학교까지 오는 게.
음. 음.
그래서 음, 그러면서도 등록금은 또 이제 반환받고 싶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마음이죠, 학생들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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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또 젊으니까 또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 있는데 편한 대신에 많은 걸 잃어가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특별히 이 교실에서 수업을 하면 학생들, 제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학생들의 반응을 보면서 거기에 맞춰서 부가 설명하기도 하고 토론을 시키기도 하고 질문도 할 수 있는데, 이건 제가 일방적으로 온라인으로 강의하거나 화상으로 할 때는, 화상은 제가 줌을 해보니까 한 스무 명 이하면 괜찮은데 이게 넘어가 버리면 스무 명 이상이면 화면에서 누가 어떤 반응을 하는지를 캐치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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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게 임시방편으로 어, 예배로 모일 수 없을 때에 에, 어떤 부, 보충적인 어떤 방법은 될 수 있지만 우리 교회의 어떤 본질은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니까 모여서 같이 예배 드릴 때 서로 정서적인 교감도 더 강해지고 하나님과의 어떤 교감도 더 어, 은혜를 많이 받는 것 같고, 이게 어떤 모였을 때 오는 그런 어떤 감동은 어, 이 온라인이 도저히 대체할 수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예, 이게 뭐 이렇게 이런 편리한 도구들이 우리에게 보충 도구는 될 수 있지만 우리 교회의 본질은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이웃들에게 우리에게 가진 것을 나누어 주는 걸 할 땐 혼자의 힘이 아니라 모이는 힘이 예, 또 있고 거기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거니까 이런, 어, 이런 시대의 어떤 비대면 사회로 넘어가고 있지만 그럴수록 사람들은 더 대면을 통한 어떤 감동을 받고 싶어 할 것이고, 아, 그래서 어, 이런 비대면 사회에 우리가 어떤 기술적인 준비는 해야겠지만 우리 교회의 본질을 잘 유지해서 어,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하고, 그렇게 다, 이웃들에게 가깝게 다가가려면 아마 우리 성도들이 더 우선 더 친밀해지고 더 성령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경험들을 많이 해야 그게 아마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 들었습니다.
네. 음. 아, 네. 네. 아, 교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또 들리는 소식은 어르신들이, 교인의 어르신들이 이렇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만남을 제때 가지지 못하니까, 어, 홀로 사시는 독거 노인이나 또 어르신들이 많은데 이렇게 마음의 우울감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음. 네. 음. 음, 음. 네.
그런 증상을 가지신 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음.
예.
네. 그래서 뭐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블루라는 말이 에, 좀 다시 좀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이제 블루라는 게 우울증을 대표하는 말이기 때문에 코로나랑 블루 합쳐서 이제 그런 합성어가 됐는데요. 이 코로나 블루가 뭐 이제 누구나 이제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집에 좀 오래 있게 되고 밖에 못 나가게 되면 답답한 마음이 들 수는 있어요. 이제 근데 그것까지 이게 너무 확대해서 코로나 블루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코로나 블루는 조금 심각한 상태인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우리 노인 어르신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이런 어떤 바깥 출입을 뭐 하신데도 제한이 있지만, 그 제한이 있는 상태에서도 이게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 만나고 이러면서 뭔가 활력을 얻으셔야 되는데 그런 걸 못 하시면 굉장히 힘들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글쎄요, 뭐 전화로 이렇게 조금 더 방문을 하고 또 이렇게 에, 뭐랄까요, 손편지를 보내는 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손, 손편지를 보낸다. 하여튼 뭔가 그분들이 감염증에 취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막 우 몰려가서 막 방문하고 이런 건 또 현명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그분들이 교회가 우리를 돌보고 있고 관심을 계속 기울이고 있구나를 느낄 수 있는 방법들을 자꾸 생각해보면 아이디어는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뭐, 근데 참 우리 교회가 요즘에 티엠아이 덕분인지 몰라도 참 이 능동적으로 이 코로나 사태 때 이웃들에게 도와주는 활동들을 많이 하신 걸 보고 저 참 감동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음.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이제 우리 노인분들에게는 참 기술을 활용한 이런 예배도 접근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하나하나 터치하는 걸 잘 못 하시더라고요. 익숙하지 않으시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쉽게 뭐 예전에 뭐 우리가 설교 녹음 테이프를 전달해 드리는 것처럼 뭔가 쉬운 방법이 있을지도 좀 고민해 볼 필요도 있지만, 어, 그거 이전에 아마도 인간적인 이런 따뜻한 어떤 온정이 전달될 수 있는 방법들을 교회에서 기도하면서 고민하신다면, 어, 우리, 어, 그런 어떻게 보면 약간 정보가 소외될 수 있는 계층에게도, 어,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의 사랑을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네, 교수님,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만 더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렇게 어린 학동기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이 또 전업주부는 전업주부대로 또 일하는 부모는 부모대로 아이들을 케어하는 거에 대한 정말 많은 스- 스트레스를 갖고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런 양육 스트레스가 아주 증폭된 이 <laughs> 코로나 시대에 부모님들을 위한 한마디 말씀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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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 코로나는 어떻게 보면 뭐 다들 많이 하시는 말씀이지만 위험 요소이기도 하지만 기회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뭐 이제 뭐 작은 사역이긴 합니다만 제가 졸업생들에게 생일이 되면 좀 생일 축하 메시지를 보내요.
음.
음, 그래서 뭐 졸업생들의 생일을 기억했다 이렇게 보내면 그래도 어, 일 년에 한 번은 그래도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니까.
네.
근데 그러면서 요즘에 제가 보내는 메시지가 아, 코로나 덕분에 소중한 사람들과 더 가까이 있을 수 있으니 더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다.
아, 네.
이제 이러한 메시지를 덧붙여서 보냈는데요.
네. 네.
글쎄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어, 막 가족 갈등이 더 커지고 뭐 이혼이나 가정 폭력이 높아진다는 얘기도 있지만 코로나 덕분에 어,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를 더 돌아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우리가 소중한 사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소중한 사람인데 옆에 있기 때문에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고 막대할 때가 많은데 이 소중한 사람들, 특별히 이렇게 생명이나 건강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이 내 아이, 내 남편, 내 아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어, 조금 더 이야기를 들어주는 어떨까.
음, 음, 음,
음. 제가 이제 며칠 전에도 저희 교회 부모님들과도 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었는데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들에게 좋은 걸 가르쳐주고 싶은 아주 선한 의도로 말씀하시지만 실은 어, 본인의 문제가 거기에 막 섞이면서 아이들에게 에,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은 것까지도 막 명령하고 어, 좀 뭐랄까요, 아이들에게 너무 과한 어떤 것들을 기대하기가 쉬운데 실은 우리 부모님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부모님들도 그런 지혜로운 어떤, 어떤 생각을 가지는데 삼사십 년이 걸리셨다는 거예요.
음, 음,
우리 아이들은 아직 열 살 안팎일 텐데 그 생각을 가지기도 힘들고요.
음, 음,
그걸 말씀하신다고 다 소화될 수도 없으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너무 한꺼번에 좋은 걸 많이 주려고 하지 마시고 좀 시간을 두시고 아이들도 시행착오를 겪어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야 자기가 깨달아야지 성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애달파하지 마시고 조금 넘어지고 시행착오하고 흔들리는 거에 대해서 그냥 좀 보아 넘기시고 믿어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또 잘하는 건 지지해 주시고 조금 마음을 아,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조금 편하게 한 걸음 뒤에서 어, 보시고 좀 뭐 게임 뭐 더 한다고 막 혼내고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그 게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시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이 에, 뭐에 관심이 있는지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서 판단하기 전에 그 아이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시면 어떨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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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 부모들은 어, 대화자로 가면 일방적인 훈계하는 게 대화라고 생각하실 때가 많잖아요.
음,
근데 대화는 듣는 것부터 먼저 한다는 거 기억하시고 아이들 이야기를 좀 들으려고 어색하시겠지만 그렇게 하시다 보면 어, 아이들이 우리 엄마 아빠가 왜 이러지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그래도 그런 아이들의 어떤 협조하지 않는 모습에도 실망하지 마시고 이렇게 계속 노력하시면 아이들도 그 진심을 알아주고 조금씩 조금씩 거리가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네, 네.